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멘티스 시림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곤충 박물관에 왔는데요. 이 장수풍뎅이가 자세히 보시면 발톱이 부러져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얘는 바로 놓아주기로 했고, 얘네들은 원래 짝짓기 하고 있었는데 짝짓기가 그냥 풀렸고, 얘는 그냥 몇 분 전부터 계속 먹고 있어요. 얘 건드려볼게요. 하나. 또 얘를 잘 만져요. 전 다른 애들은 잘 못 만지고. 그리고 사슴벌레. 사슴벌레. 보세요. 올라와봐 잠깐. 사슴아? 사슴아 올라와봐. 뒤집혔을 때? 또 사슴벌레. 넓적 사슴벌레. 멋지죠? 제가 쓰다듬어 줄게요. 다시 내려놓고 곤충 젤리로 보내주고, 왜 안 내려가? 그죠? 여기 두고, 그 다음에.